3차 함수 fx가 있대요. 두 개의 조건이 주어져 있으면서 홀롤로 나한테 마이너스 1대 함수값을 한번 구해주세요. 이런 이야기죠. 자, 두 개의 조건이 있어요. 자, 1번. 홀롤롤롤롤로 나예요. limit x가 0을 향해 한없이 다가갈 때. 자, 요 녀석이요. 요 식을 통분해서 좀 이쁘게 갖다 쓰게 되면 나야 x분의, 괜찮아요. x분의 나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 거기에 fx 얘 극한값이 몇이라고 지금 4라는 거야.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 얘들아? 그러면 나야 홀롤롤롤로 존재해? 분모에 대한 극한값이 지금 빵이야? 그럼 당연히 분자에 대한 극한값이 뭐여야 되겠어? 빵이어야 돼. 괜찮아요? 그럼 자, 여러분들은 정보를 하나 알 수 있다는 거지. 나야 분자에 대한 극한값이 빵이라고 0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1 곱하기 f0이 0이어야 해. 그럼 1번 조건으로부터 f0의 값이 뭐다? 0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괜찮아? 자, 두 번째 이야기요. 자, 두 번째. 이번엔 limit x가 1을 향해 한없이 다가갈 때. 괜찮습니까? 구조가 똑같아요. 자, 나예요. 홀롤로 x라고 갖다 붙이고 여러분들 통분해 주시면 여전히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이 될 것이며, 괜찮아? 이번엔 여기 fx가 요렇게 있고 그때 극한값이 1이래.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 자, 그럼 봐봐. 나야 0이 아닌 극한값이 존재해. 괜찮아? 나는 뭐가 아니라고? 0이 아니야. 근데 분자에 대한 극한값이 빵이니 분모에 대한 극한값도 빵이어야 해. 괜찮아요? 이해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나예요. 홀롤로. 분모에 대한 극한값이 빵이면 1을 여기다 대입해 1 곱하기 f1이 빵이어야 해. 그럼 두 번째 조건으로부터 우리는 f1의 값이 0이다. 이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지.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러면 나예요. 인수정리에 의하여 fx라고 불리는 이 녀석은 f0이 0, x를 인수로 가져요. f1이 0, x-1을 인수로 가져요. 3차 함수 fx라고 했어요. 그럼 나머지 ax 플러스 b라고 놓으세요. a와 b의 값을 구하게 되면 3차 함수는 완성되는 거죠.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fx라는 이 식을 홀롤로 세팅을 했다라고 한다면 얘를 다시 1번 조건과 2번 조건에 대입을 해서, 괜찮습니까? a와 b의 값을 계산하겠다라는 거예요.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시작. 나야. 여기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 괜찮아? 여기다 대입을 하게 되면 나야 fx, x를 소거되면서 요렇게 요렇게 소거되면서 남는 것은 x-1 ax 플러스 b 내가 남았을 것이고 xx 소거된 거야. 괜찮아요? 자, 이때 극한값을 계산해 주시면 x가 0을 향해 다가간대. 그럼 나는 지금 뭐 마이너스 1, 0을 향해 다가간대. 나는 지금 뭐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겠지. 여기까지 괜찮아? xx 소거한 거야. 이해해? 그럼 0으로 나간다. 마이너스 1. 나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은 1. 그래서 여기다 0을 대입하면 b. b의 값이 결국 뭐라고? 4다. 구해냈어. 아, b의 값이 4구나. 얘의 값이 4라는 걸 구해냈어. 그럼 다시 얘 식을 여기다 대입해. 여기 아래에다 대입해. 괜찮습니까? 아래에다 대입해 주시면 나예요. 여기 요 녀석이 인수분해되면 x-1, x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이니까요. 결국 limit x가 1을 향해 다가갈 때 여기 x-1, 여기 x-1 소거되면서 결국은 여기 x의 제곱이요. 그런 다음에 ax 플러스 b인데 플러스 4였을 것이고 여기 남는 게 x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2 이렇게 남았겠죠. 괜찮습니까? 여기 x-1가 여기 x-2 소거된 거다. 얘 그냥 대입한 것 뿐이에요. 괜찮아? 그럼 얘에 대한 극한값을 여러분들이 계산해 주시면 1을 향해 다가간대요. 1을 대입하세요. 1을 대입하게 되면 뭐? a 플러스 4분의 1을 대입하시게 되면 3이 되는데 괜찮아? 이 극한값이 몇이라고요? 1이라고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그럼 a의 값은 몇이어야 돼요? 홀롤롤로 a의 값은 마이너스 1이어야 되겠죠. 괜찮습니까? 아, 그렇구나. a의 값은 마이너스 1이구나. 구해낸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식을 다시 보게 되면 뭐라고? 별거 없어요. 1번과 2번 식을 통해서 f0이 0, f1이 0. 그럼 fx라는 함수식을 만들어낼 수 있고 미정계수 a와 b를 다시 한번 대입을 통해서 괜찮아? 극한값을 계산하면서 여러분들 a와 b의 값을 구해낼 수 있다. 예, 좋아요. 마무리. 여러분한테 f-1의 값을 물었으니 마이너스 1대 함수값은요. 홀롤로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1을 여기다 대입하시게 되면 뭐가 됐겠어 얘들아? 1 더하기 4, 5가 됐겠네. 자, 그래서 계산 마무리 주시면 10이 되겠습니다. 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괜찮아요?